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우기프로랑 몸통스윙 만들기. 자, 오늘은 7회차입니다. 자, 우기프로가 지난 영상까지 해서 앞으로 우리가 몸통스윙을 만들어갈 때 같이 하면 좋은 네 가지 구질을 정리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네 가지 구질을 이 GDR 시스템의 어떤 데이터를 보면서 분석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딱 공을 치고 나서 데이터만 딱 봐도 내가 지금 어떤 구질이 만들어졌겠구나 정도는 이제 다 아실 수가 있게 되셨고요. 자, 그러면 내가 스윙을 하고 나서 만들어진 구질이나 아니면 데이터를 보면서 나의 스윙을 분석까지 할 수 있다면 내가 앞으로 몸통 스윙 연습을 할 때 그 구질만 봐도 내가 아, 뭐를 잘했구나, 뭐를 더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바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우기 프로가 이 구질이나 데이터를 보고 나서 나의 스윙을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스윙을 하고 스윙을 분석하려면 알아야 될 내용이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스윙 궤도를 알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임팩트 때 헤드의 각도, 페이스 앵글이라고 하는 헤드의 각도. 그 다음에 세 번째, 임팩 직후의 헤드의 모양. 이 세 가지의 어떤 내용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스윙 분석이 가능한데요. 자, 이 세 가지를 다 하려고 하면 너무 복잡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말씀드린 이 페이스 앵글, 자, 임팩트 때 헤드의 각도, 사실 이 부분은 굳이 우리가 몰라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한가운데로 공을 치는 연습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말씀드린 스윙 궤도와 임팩트 때 헤드의 모양, 이 두 가지만 알면 우리가 미리 공부했던 좌우 방향각의 데이터와 스핀, 회전의 방향의 데이터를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스윙 궤도가 뭔지부터 이해하고 갈까요?
자, 이 클럽 path라고도 하는데 내가 스윙을 했을 때 이 클럽의 헤드가 공을 치러 들어오는 방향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방향이 우리가 흔히 알듯이 in to out으로 치면은 공은 거의 오른쪽, 즉 좌우 방향각이 오른쪽으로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Out to in, out in이라고 하죠.
그러면 거의 공은 왼쪽으로 출발, 즉 좌우 방향각이 거의 마이너스 왼쪽의 데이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원래는 in to in이라는 스윙 궤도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한가운데로 공을 보내는 연습은 굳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in to in이라는 스윙 궤도도 그냥 잠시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정리하면 스윙 궤도, 즉 in to out, out to in 이 두 가지의 스윙 궤도를 일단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회전 방향을 결정하는 임팩트 헤드의 모양, 즉 open, close. 마찬가지로 square는 우리가 또 반드시 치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square의 헤드 모양, 즉 반듯한 헤드 모양도 잠시 잊어버리셔도 되고요. 헤드를 열어서 쳤는지 헤드를 닫아서 쳤는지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스윙을 분석할 때 우리는 뭐만 알면 된다? 스윙 궤도와 헤드의 모양만 알면 된다. 스윙 궤도는 in to out 오른쪽, out to in 왼쪽, 그 다음에 임팩트 헤드의 모양이 오픈, 열려 맞으면 회전은 오른쪽, close, 닫혀 맞으면 공은 왼쪽으로 회전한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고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네 가지 구질을 보면서 실제로 스윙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슬라이스 구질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보니까 좌우 방향각이 오른쪽으로 7.3도라고 되어 있죠. 자, 도수는 지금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방향만 확인합니다. 어느 쪽으로 갔죠? 오른쪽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냥 인아웃으로 스윙을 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스핀을 보니까 오른쪽으로 981 RPM인데 뭐 숫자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른쪽으로 회전했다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임팩트 때 나의 헤드의 모양은 오픈이었다, 즉 열려서 쳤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슬라이스 구질의 스윙을 분석해 보면 나는 인아웃으로 스윙하면서 공을 칠 때도 헤드를 열어서 쳤구나 라고 간단하게 스윙을 분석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슬라이스의 반대 구질, 훅 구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좌우 방향각을 보니까 왼쪽으로 6.2도 출발을 했네요. 그러면 나는 스윙 궤도가 out-in이었구나 라고 그냥 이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스핀 회전량을 보니까 왼쪽으로 1087인데 회전이 왼쪽으로 많이 들어갔죠. 그러면은 임팩 때 나의 헤드는 close, 즉 닫혀 맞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훅구질의 스윙을 분석하면 나는 out-in으로 스윙을 하면서 헤드도 닫아 때렸구나 라는 거를 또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드로우 구질을 한번 볼까요? 우선 좌우 방향각을 보니까 오른쪽으로 4.4도가 나왔네요. 즉 공이 오른쪽으로 출발을 했단 얘기고, 그러면 나의 스윙 궤도는 그렇죠, 인아웃으로 내가 스윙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런데 사이드 스핀을 보니까 회전이 왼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나는 임팩 때 헤드를 닫아서 쳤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방금 이 드로우 구질의 스윙을 분석해 보면 스윙 궤도는 인아웃이고 임팩 때 헤드는 close, 닫혀서 맞았구나 라는 거를 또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페이드 구질을 한번 볼까요? 자, 역시나 출발 방향부터 보겠습니다. 좌우 방향각을 보니까 왼쪽으로 3.4도가 출발했네요. 자, 그러면 나의 스윙 궤도는 out-in이었구나 라는 거를 쉽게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스핀을 보니까 오른쪽으로 1447 rpm 정도가 들어갔네요. 그러면 나는 임팩 때 헤드가 열려 맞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페이드 구질의 스윙을 분석해 보면 나는 out-in으로 공을 쳤고 임팩 때 헤드를 열어서 쳤구나 라는 거를 또 간단하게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요렇게 구질을 보면서 스윙을 분석해 보니까 어떤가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자, 지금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 정도만 나의 스윙을 분석할 수 있으면 앞으로 우기프로와 함께 몸통 스윙을 만들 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고, 내가 어떤 부분을 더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을 못하고 있는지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다는 거, 그것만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 계속될 영상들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우기프로가 이제 몸통 스윙 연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두셔야 우기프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우리 구독자님들도 쏙쏙 배우실 수가 있겠죠? 그럼 우기프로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